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돌골프입니다. 비거리를 위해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임팩트 때 정지를 한번 해보는 건데요. 그 정지를 통해서 저희가 헤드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관성이라는 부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항상 이 헤드가 주인공이 돼야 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장 빨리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헤드입니다. 헤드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빨리 넘어가기 위해서는 저희의 몸이 회전됐다가 돌아오는 이 과정에서 잠깐의 감속, 정지가 일어나야만 그 관성에 의해서 헤드가 굉장히 타겟 쪽으로 빨리 던져질 수가 있는데요. 연습 방법도 되게 간단하죠. 저희가 임팩트 구간에서 잠깐 멈춰보는 이 동작을 통해서 헤드의 가속을 진행시켜주면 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이 스피드 가속과 감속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더 말씀을 드리면, 항상 클럽이 출발되는 시점에서는 가속이 생기고 top 포지션에 가서는 약간의 감속이 생겨야만 다시 한번 더 가속이라는 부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, 저희가 너무 top 포지션까지 가속이 되다 보면은 오히려 감속되는 상황에서 공이 잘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구간을 나누자면 가속의 구간이고 감속으로 받아준 다음에 이때 몸에 이 바디가 top 포지션까지 가속을 걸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기다려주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 헤드를 주인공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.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자, 임팩트 때 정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의 정지를 통해서 큰 아크를 확보할 수 있고 헤드가 조금은 더 관성을 통해서 이렇게 가속되는 모습, 그리고 비거리까지 충분히 잡아내는 모습, 이 이후에 헤드를 보내놓고 따라가주는 팔로우와 피니시가 연결이 된다라면 충분히 풀스윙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